아우 뭐야 이거. 오 뭐야 이거. 어 철학 차? 아이씨 진짜 너무하네. 안녕하세요, 낡은서랍입니다. 오늘 할 영웅은 키히라입니다.
그 죄를 내 품에 안은 채 사냥, 생포, 살육.
어... Q로 갈까요? Q도 좋긴 한데 Q, 네, Q 가겠습니다. 제가 Q로 보여드린 적은 없는 것 같은데, 네, 제가 Q를 해봤는데 Q도 그렇게 나쁘진 않더라고요, 개인적으로는. 좋아요. 이거 좋고. 아, 아, 아! 발로 차고 W. 어, 나 Q로 사실은 발로 찰까 말까 고민을 했는데 상황을 보니까 뭐 다들 달려들어가지고 난리여가지고 <laughs> 어쩔 수 없이 발로 차긴 했는데. 자, 차락 차, 바로 돌아서 발로 차고 때리고 때리고, 자 W로 피 채우고 때리고, 자 Q로 착. <gasps> 오 뭐야 이거. 오케이, 겐지 했고요. 왠지 이럴 때 좀 뿌듯합니다. 자, 그리고 왜냐면 제가 죽었지만은 아까 죽었었지만 이번 겐지 죽음으로 네, 다행히 좀 네, 만회를 했고요. 어? 아 이거 까비네. 뭐야, 발로 차고 들죠. 차락 차. 어 안돼 안돼. <gasps> W. 와 올가매기. 와 이거 안돼 안돼. 어 핫, 차. 아 어우 살았다. 아, 오 좋아요. 이거 좋은데요? 뿅? 아 뿅이 안 됐어. 뿅이 안 된 건 좀 아쉬운데. 어? 되나요 이거? 레오? 아, 아, 왜 일로 돌아왔지 근데? 좀 아쉽네. 어 이거는? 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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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 아이, 어 피해야죠. 오 다행이다. 어, 아이 아이. 오케이, 왔다 왔다 왔다. 고고고고 고고고고 고고고고. 오케이, 고고고고. 뒤로 차고 여기서 차락하고 W하고 뒤로 가서 빠! 한 번 더 좋았고요.
좀 폭력적이었어요.
됐고.
또 일로 가줘야 되거든요, 이거. 뒤로 가서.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뒤로 가서 발로 차고 저기서 차락, 착, 때리고, 때리고, 더블유. 오케이.
꺼져.
내가 얘를, 얘랑 싸울 수는 없는데요. 자, 갑니다. 빙글 돌아서. 발로 차고요. 여기서 차락, 착. 자, 더블유까지 딜 넣어주고요. 그렇죠. 좋았고. 오오오오. 왜 이러시죠? 아이고, 무섭네. 아. 아. 됐고. 자, 갑니다. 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근데 내 뒤로, 오, 빠지고. 와, 씨. 큰일 났네. 체력, 체력. 이거, 어, 뭐야, 왜 아직도 밑에 못 먹었네? 그래서 자, 촤락, 착, 더블유까지. 이건, 이건 제가 먹습니다. 피해줘야죠, 이건. 바로 먹어요. 천천히. 천천히 먹었고요.
여기까지.
됐고.
묘지기의 핵을 무너뜨려라.
저를 못 봤나봐요.
잠시 물러났다가 다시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발로 차고 여기서 차락, 착, 아, 아. 하지만 더블유디 때리고, 아.
네가 생각하기엔 이 새끼 왜 그런 것 같으냐?
아, 좋아요.
끝났네요.
오케이, 좋아. 야, 쟤, 쟤 잡아줘, 쟤. 쟤 잡아요, 쟤. 오케이. 쟤 잡아, 쟤 잡아. 이렇게. 류승룡, 류승룡. 오케이, 오케이. 이거 먹어야지, 이거. 어, 류승룡 뭐죠, 류승룡? 어, 어떡하지, 이거? 와, 오케이. 잡았네. 이걸 잡았네. 오케이. 밟기 되나요? 밟을 수가 없어. 큐 피했고. 밟아줘야 되는데, 어어어. 레오? 자, 이거는 최일 찍어야죠. 뭐 다른 거 찍을 게 없네요. 자, 천천히. 바로 먹고. 뭐죠, 이거? 자, 뒤로 가서, 자, 오케이. 마무리 좋았고요.
잘했다,
됐습니다. 됐습니다. 아, 아, 아파요. 아파요. <laughs>
묘지기에게 힘을 보여.
어, 레오, 레오. 레오는 죽어도 되죠. 천천히 갑니다. 천천히. 아, 근데 얘네 이렇게 뭉쳐다니는 게 좀 마음에 걸리네. 야, 야. 잠, 잠시 대기. 아, 겐지 왔다. 겐지 교토다도 빠졌고. 아, 좀 애, 애매하네. 진짜 애매합니다. 애매. 이요요는 뭔 이요요. 그렇죠. 발로 차고 자, 차락, 차, 때리고, 때리고, 자, 한 대, 더 때리고, 네, 더 때리고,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아파요. 아프다고요. 오케이, 오케이. 좋았죠.
어, 이거는 나쁘지 않은데 이거? 오오. 그래서 철학 착. 오, 하하하. 하나 둘 셋 빠세까지. 와, 이거를, 아, 이걸 안 맞았네. 뭐야, 뒤로, 어, 뒤로. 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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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발로 차고 그대로 Q를 때리고 다. 이거 대기시간 감소인데 뭐 뭐하지? 아, 애매하네. 이추피 갑니다. 사실 Q, Q가 뭐 나쁘지는 않은데 그래도 제가 그 E로 빙글빙글 돌았을 때가 좀 더 그 효과가, 아우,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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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빵야 또 빵야 했잖아. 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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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Q, 어우, 와, 망했. 야, 이거 와, 망했다 이거. 야,
네가 생각하기엔 이 새끼 왜 그런 것 같으냐?
오, 그래도 이거 잡았고요. 어, 뚝배기 좋았어요. 자, 이제 잠깐 보고 십 초. 십 초 남았는데 이거. 천천히 갑니다. 오, 뭐죠 이거? 빙글 돌아와서 뒤로 발로 차고, 자, 차락 차 때리고 하나 둘 셋 빠세이 더블까지 마무리 깔끔했죠?
와.
되나요? 이거, 이게 될 리가 없는데. 일로 와. 뒤로 밀고요. 여기서 차락 차. 아, 되네요. 될 리가 없는데 <laughs> 됩니다. 역시 올가매기가 진짜 맞추기가 좀 어려움, 어렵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이 걸렸을 때,
영웅들이여, 묘지기 일당이 제단에 먼저 도착하게 두어선 안 된다.
이 휩쓸기가 걸렸을 때 이 워낙 좋기 때문에
다른 녀석, 묘지기 네 힘은 내 것이 될 것이다.
좋아요. 갑니다. 고고. 바로 묶죠? 빙글 돌아서 충분히 즐겨요. 이게 충분히 즐겨주고요. 자, 이거 밀어내야죠. 밀어냅니다. 어, 이거를? 오, 안돼, 안돼. 안 돼요. 충분히 여기서 발로 차고요. 더블유 하고요. 하나, 둘, 셋, 빠색. 아유. 어, 이거 좋고요. 마무리까지. 먹힌 죽어도 되죠. 어, 안돼, 안돼.
내가 되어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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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돼, 안돼. 교토다. 어딜, 어딜. 어딜 발로 차고. 잠깐만. 아우, 뭐야, 이거. 어, 뭐야, 이거. 어, 철학, 차? 아이씨, 진짜 너무하네.
나가 뒤지기 싫으면.
너무 세네. 어, 그래, 잡았고요. 좋아요. 여기 좋다, 좋다. 좋다, 좋다, 좋다. 아직 모른다. 아직 몰라요. 저 노바가 아주 노리죠. 제대로 노리고. 어, 천천히 합니다. 천천히. 시간 잘 끌고 있어요. 팍, 팍, 팍. 아, 이 한조 되나? 아, 한조. 아, 어, 이거 어쩔 수 없어. 어, 이거 무리하면 안 됩니다. 얘는 뭐, 혼자 다 먹네, 이거.
뭐 하는 거죠, 이거? 너무 막하네, 이거. 너무 막 하는 거 아닙니까? 짜란.
핵을 무너뜨려.
내가 왔다, 내가. 내가, 아우, 오케이. 오, 아우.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이거 좀 위험한데, 이러면. 뭐야, 이거. 철학, 차? 좋아요. 더블유까지.
그건 공격적이었어요.
네, 이러면 빨리빨리 잡아줘야 되고요. 자, 빙글, 아, 빙글 못 들었어. 너 일로 와, 너. 너. 위로, 앞으로 가면 어떡할래, 앞으로. 앞에서 싸우면 어떡할래, 내가. 자, 뒤로 하고, 여기서 한번 더 Q로 때리고, 오케이, 쭉 빠져줘요. 쭉쭉. 오케이, 죽어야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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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 대기하고, 저기 잠깐 봅니다. 요거 bottom 좋죠? 아, 일로 나올 리가 없겠다. 어? 이거 마무리 됐고요. 이거 먹어도 사실 되긴 하거든요.
훌륭해. 성체를 무너뜨렸어요.
자, 이것도 먹고. 자, 이대로라면, 오, 왔네, 왔네, 왔네. 왔네, 왔어. 즐겨요. 즐겨. 편안히 즐기다 발로 차고. 어, 좋았죠.
훌륭하군요.
<laughs> 좋았고요. 아, 아. 어?
학살을 시작.
이거는, 아하, 아, 야, 이건 너무 잔인한 거 아닙니까? 이렇게 해서, 자, 빙글 돌아서 발로 차고요. 차라, 차, 때리고요. 여기서 자, 하나, 둘, 셋. 자, 마무리 되나요? 아, 요게 안 되네요. 까를로스 마무리 됐고요.
탑을 차지했다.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가 됐네요. 그럼, 네. 오늘은 오랜만에 보여드린, 네, 키히라 보여드리면서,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까요? 그럼 다음에 또 봐요.